들리죠, 여러분들? 들리죠? 와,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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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처음 봐, 처음 봐, 처음 봐.
어?
처음 봐, 처음 봐.
안녕하세요.
두단이 코 뭐야?
와, 집 왜 이렇게 좋아?
와, 두단 뭐야?
와, 궁, 궁궐이네.
왜 이렇게 좋아? 이거 뭐야?
그냥 궁궐이야.
여기 혼자.
어, 두다님, 나 낯설어.
어?
오케이. 어, 존예 됐어요, 두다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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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성공했다, 두단.
아, 네, 성공해요.
와, 집이 대궐이요, 대궐, 그냥.
오, 집이. 야,
어때, 어때, 우진아, 어때, 집?
와, 지금 너무 좋은데?
어때, 동아라?
인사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봐, 처음 봐?
야, 선물 사왔어.
정말.
아이고.
아, 이거 훈훈하네, 이거.
어, 근데 이, 이, 이것만 사온 거죠? 다른 선물도 있는 거 아니죠?
아이.
에헤이.
오늘은 진짜 진짜.
진짜다.
아니, 야, 너 두단아 성공했다.
그러니까 집이, 집이 진짜 좋다.
어? 불 좀 켜, 근데.
뭐, 어, 이 좋은 집에서.
어? 어, 야, 꺼내, 이제. 장난이야, 장난이야.
미쳤어.
장난이야, 장난이야. 아, 너 방송하는 방 어딘데?
어, 신문지 찾아라, 우진아.
농담이지?
신문지 깔아라.
와, 집 진짜 좋다, 두다님.
아니지. 어딨는데? 아니, 어딨냐고, 방송하는 방.
뭐가? 여기. 아, 근데 이거 방음벽 때문에 그거 냄새나.
이게 방송하는 방이야?
어, 그 방음벽 약품 냄새나.
오, 어, 여기다 설치해놨구나.
그래서 이거 뿌려놨어.
아, 어.
어, 어, 구경해도 돼요?
아.
아니, 좀, 그래도 좀 좋은 데 살면 또 방송방은 좀 크게 해놓지,
왜요?
너무 오손도, 아, 근데 혼자 하니까, 겜비니까.
또. 아, 그래?
오손도손 하긴 하네.
또 오손도손하네.
우와, 오.
음, 이렇게.
와, 근데 벽에 크로마키도 있어.
근데, 사장님 이거 찍어도 되는 거지? 저 앞에 뭐 담배 나오고 그런 거 아니죠?
아씨, 두단이가,
어, 괜찮아요.
어.
어, 괜찮아요.
두단이가 담배가 왜 나와?
아, 아니, 아니, 혹시 몰라서, 이게.
야,
와, 그래도 민원 안 들어오게 튼튼하게 했네.
예, 어. 야, 이건 망치는 뭐야? 어? 야,
조단님, 이거, 우리 그, 한 대랑 똑같은 데 같은데? 해준 게? 그죠?
맞아요.
그죠?
어.
근데 뭐 킨트내는 냄새 안 나?
오. 옹 좀 안 나지.
아, 원래 나. 어. 두단아, 이거 뭐 엑셀 하려고 이제 이거. 카운트다운 하려고?
아니, 삼겹살 온- 온다고 하면 이걸로 때리게.
어?
아.
아니야. 야, 이제 꺼내, 신문지.
왜?
아, 진짜!
오늘은 기름 별로 안 튀기는 목살로 가져왔어.
미쳤나봐. 오늘
어.
안 돼!
아, 근데 새벽 2시에 뭔가 좀 약간 남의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 좀 그렇긴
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사람 아니지.
하지. 어. 야, 두단아, 너 성공해서 너무 보기 좋다.
그러니까, 너무.
왜 성공했어요?
아니, 아, 그래도.
아, 나 빚이라니까.
야, 빚도 자기의 그거야.
아, 테레, 이거 테레비 사이즈가 미쳤어.
아니, 두단, 나 그 뭐야, 말해.
말. 뭘.
그 이사 기념 뭐 하나 필요한 거 사줄게.
어?
진짜로.
어? 잠깐만, 진짜다, 이거는.
아, 이건 진짜야.
진짜다, 드디어 왔다.
어.
드디어.
다 샀는데 이제 와서 로봇 청소기 없으시지 않아요?
아니면 빚 갚아주기.
빚 갚아주기.
아니, 다 빚이라고 하셔서.
아, 필요한 거라고 했죠. 좋은데?
아,
좋은데?
이거.
어?
아, 너 이미 살거 다 사.
아, 근데 스타일러는 솔직히 말해서 잘 안 쓰게 된다.
맞아.
어,
스타일.
있어, 이미.
스타일러. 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스타일러가.
맨날 옛날에 뭐야, 안 써.
오, 어.
어, 그럼 제가 가져가도 돼요, 제가? 난 쓸 건데. <laughs> 아니, 아, 난 없어.
아, 여기 당근하러 왔네.
아니, 난 없어가지고 안 쓴다길래.
당근하러 왔네.
아니, 진짜 필요한 거 없어?
그럼 생각해 볼게요.
아, 그래도 그 안방은 살짝 볼까?
어, 안방은 구경하고 싶긴 해.
그래, 안방은 살짝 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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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듀단 공주 어떻게 사는지 또 봐야지.
아니. 아, 이거 최초 공개인데.
맞아. 어, 어, 진짜 공, 진짜 공주님 방인데?
우와, 진짜, 야, 얘는.
와.
와, 진짜 깔끔하게 해놓고 산다. 아니, 진짜 의학이랑은 차원이 다르다.
근데,
이건 뭐야? 플레이 왕국?
가엽네.
아니, 나의 취미생활.
오?
아, 다 거짓말 치지.
아, 근데 진짜야.
마. 이게 뭔데?
나
에이, 이거 애기들이 하는 건데.
이게 뭔데?
어. 왜, 이런 거 나 취미생활 하는데?
오?
왜?
뭐예요? 그죠?
뜨개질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오?
이런 거랑, 막 만드는 거랑, 이런 거.
아, 그럼 너 지금 옷도 직접 짠 거야, 이거?
뭘 아니라니까. 진짜.
야, 그래도 두단아 온 김에 그래도 좀 우리 손님들도 오고 그랬는데 라면 하나라도 끓여줘라.
그렇지. 그렇죠. 우리 밥을 안 먹긴 했어. 맞아. 짜파게티, 짜파게티.
짜파게티, 짜파게티, 짜파게티.
없어, 라면.
아, 근데 두다님이 너무하긴 하네.
아니, 근데 이.
응?
이렇게. 왜 먹으면,
아, 아, 홍동이 형?
진라면.
홍동이 형은 살짝 아쉬운데.
근데 저희 뭐 거덜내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라 그래도 이렇게 왔으면.
아, 아, 그치. 그치.
아, 집만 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장소 제공만
두다님이 근데,
아, 그래도
해가기로 했는데.
근데 두다님이 지독하긴 하다.
그렇지.
옛날 조선시대 그 선비님들도 지나가다가 한번 들르면 물 한 모금 이렇게 먹고 가라 하는데.
그렇지. 물 한 포기도 안 주네.
음,
알겠어,
어?
음.
알겠어. 뭐 여기 뭐 콜, 콜라 뭐 있어?
물 한 포기도 안 줘.
콜라, 제로 콜라 줘? 뭐 무슨 수염차?
아, 됐어.
뭐 아이스크림
에헤이.
우리 배고파.
있어, 아이스크림 줘?
에헤이. 짜파게티 먹고 싶어요, 짜파게티.
아니, 아이스크림 줘?
아, 이거 너무
마트 갔다 올까?
어?
손님인
마트 갔다 올까?
아버지, 아, 개귀엽네, 그지? 우리 바지.
혹시 집, 집에 소고기 없어? 없어? 아니, 내가 짜파구리
없어.
설마, 설마, 그거 만든다고?
해줄게. 어, 어.
그, 기, 킹생 중식?
내가 짜파구리 해줄게. 어, 킹생충식 짜파구리 해줄게. 이게 억까야?
어, 다, 다녀오자.
오,
어.
아, 저희 저 다녀올게요, 그러면.
그래, 담배 한 대 태우면서 다녀와.
채끝, 채끝 만들어버리기?
어. 그, 채끝 소고기 있으면 사와.
어, 어, 미쳤다.
알겠지? 어, 빨리 갔다 와, 빨리. 어.
안 먹는데 씻었어, 씻었어.
손 씻고 와. 알았어. 넌 담배 안 피니까 좋아.
어, 어,
쟤네들이 만들었다 생각해봐. 담배 냄새 개쩔어.
이, 인정.
진짜로. 말도 안
구조
맞아.
되잖아.
많네.
두다님은 잘할 것 같아.
일단 옷 씻고 와, 빨리.
구조가 그럼 내가 만들어야 되는 구조네?
에이, 빨리 씻고 오란 게.
두다님, 우리가 신부 수업 해주는 거 아니에요.
빨리 내버려 안 돼.
나중에 언젠가 결혼할 거 아니야.
그래, 너도 이제 결혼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결혼할 사람이 없는데 어떡해.
에이, 언제나 아, 어떻게 되면 나와.
아이,
좀.
나 배달 시켜 먹을 거야, 평생.
아, 배, 아,
그거는 이제 나중에 결혼할 사람 없다고?
어.
<laughs> 김봉준의 결혼 정보에서 나오면 다 해결돼.
김봉준 결혼정보업체에서 다 모든 게 나와.
그치? 다 돼.
지금 이미 벌써 한 명 지금 결혼 직전이야.
그래요.
정윤종 이하리.
<laughs>
자.
아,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진짜야. 아니 진짜 여기 뭐가 묻어 있었어 먼지가. 아니 근데 진짜로.
아 아리나 아예 그럼 오빠 오해해 아리나.
아니 진짜야.
아 왜 그래? 뭐가 뭐가 묻었는데 뭐가 묻었는데?
진짜로. 먼지가 묻어 있었어.
아, 씨발 묻혀야겠다 이거. <laughs> 이거 씨발 카페트 카페트 먼지 묻혀 먼지 묻었.
아니 근데 진짜 또 묻었다.
어, 어, 윤종아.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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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이게, 그, 타요랑 오세블리 팀은 그, 다 미션 클리어해가지고 방종했다는데 너희는 이게 뭐, 이렇게 저 계속하네.
아, 우리 근데 아직 그, 우리 근데 찐득한 술 먹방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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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 이행을 못했어.
아, 진짜.
아, 아직 거기 안 갔어? 찐득이 안 갔어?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시청자들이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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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찐득하지 못했어?
아, 그치. 양심이 있지, 우리가 그래도.
아이구야, 예열 중이었구나.
그래야 방- 찐득하게 하고 방종해야지, 우리.
아, 그건 맞지.
아, 윤종아 시청자들이랑 약속 꼭 지켜야 된다. 찐득하게 해야 된다. 그래야 끝나는 거야.
어.
약속은 지켜야지, 당연히.
아, 그치.
약속 꼭 지켜.
윤종아, 근데 카페 피셜에 올해 들어 가장 행복하다는 날조지?
어? 아, 근데 형, 거의 몇 년 만에 고맙네?
어. 깠다.
유다님 봤죠? 바로 결혼시켜버리잖아.
봐봐, 시켰잖아.
어.
그래.
유다님도 괜찮은 사람 바로 찾아준다니까, 우리가.
어.
진짜?
음.
찾아줄 수 있겠어?
당연하지.
에이, 바로 찾지.
당연하지.
그래.
아니, 봐봐. 지금 더 이뻐졌지? 거기 요리까지 잘하지?
음.
채 썰어버리기?
그렇지.
중식도로?
여기에다가 바로 그냥 짜파게티 넣어버리기.
중식도로,
아, 진짜
중식도로 채 썰어버리기.
중식도로 오이 채 써는 사람 몇 없어.
인정.
어, 진짜.
볼까? 아, 야, 샀어?
그래, 동싱아.
잠시만.
아, 개맛
아, 멀어?
어.
아, 야, 그, 뭐 그런 거 없었나 보네.
아.
아, 아, 편의점밖에 없어?
짜게치로? 음.
음, 그래, 그래. 그러면은 짜파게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대치용으로? 짜파게티, 체다 치즈, 계란.
아니, 저기, 집주인님.
짜게치.
<laughs> 그, 그, 뭐야.
주인님.
예, 주인님, 그, 예, 예, 냄비 좀 꺼내주세요.
네, 여기서 집주인이에요.
예.
아, 우리 집 냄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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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우질이가 이렇게 채 잘 썰었어?
그러니까, 우진이가, 야, 이거는.
야, 킹같이.
평소에 요리 많이 해가지고.
야, 근데 잘한다, 근데, 진짜.
와, 우질이 보소.
별거 아니야.
야, 이거는 거의 기계야, 거의.
개쩌는데?
아, 대충
개쩌는데?
야, 이거는 말도 안.
했어, 대충. 아니, 오빠 이거의 취지가 뭐예요? 집주인 열받게 하기?
아,
에이,
집주인 열받게 하기
너무
아이,
아니지?
반가워서 그렇지. 부장님 집 얼마 만에 오는데, 우리가.
그래, 빨리 내, 음, 그래, 냄비 줘, 냄비. 어,
이게 되나?
어, 아유, 네.
어, 어, 이거 되지. 이걸로 해야지. 어. 야, 해. 출격. 아, 야, 너 담배 폈잖아. 아, 씨. 너가 해야겠다.
아.
아, 그래?
어, 맞는데?
음.
야, 벌써 거의 80% 완성.
오. 야.
와 끝났다 끝났다.
이게 끝이라고?
이렇게 간단하다고?
응.
이제 오이 넣어.
오이 냉국이?
어.
이게 끝이야?
어.
끝이야. 이거 하고 식초만 넣으면 끝이야.
그래?
응.
진짜?
응.
그렇게 쉬워?
아, 그러니까 이거 좀 야매 편이야, 이게.
그래?
아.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야.
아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 오.
어.
아 오이 넣어 이제
오이.
완성이야.
우와.
잠깐, 마지막 마무리는 봉준 오빠가 하자.
그래 그래.
오.
이거 하면 돼?
요리왕 진룡 벌써 완성.
오.
어? 야, 맛깔나 보인다.
와.
야!
와. 묻혔다.
보자.
끝이야.
어.
끝났다 끝났다.
먹어봐.
이거야?
어. 어, 쑥 가서 먹어봐.
난 오이 별로 안 좋아해서.
어, 먹어.
언니 드실래요?
여기 나도 오이 알러지가 있어. 이사님.
아니, 맨날 내가. 아니, 너 요리사가 원래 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요리사는 잘 모르.
아니, 너무 해줬어.
아니, 손님이.
아 진짜 먹어봐 맛있는지 안 먹었는지.
아니 난 이게 처음 봐서 만드는 게.
아니, 근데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 육수가 이미 완성형인데 어떻게 맛이 없어?
그래?
냉면 같을 것 같아.
어때? 맛 나지?
와!
졸라 진짜 맛있나 보다.
요리왕 진룡. 야, 냉국인데?
진짜?
어.
야 이거 냉동실에 넣어.
그래.
조금 시큼한 냉국, 살짝 더 시큼한.
어, 오, 좋다.
아, 시큼한 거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
음, 어. 이거 이걸로 나 닦아주고, 내가 이걸로 봉준이 닦아주고.
이걸 니한테 줘야 돼?
음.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셋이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아, 제대로 하라고, 봉준 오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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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세게. 세게 하라고.
어떻게 세게 하라고?
음,
빡빡 문지르라고.
음, 음.
안 시원해. 이. 응, 그렇지.
고춧가루 뺐어?
어, 잘했어.
음.
응.
잠시만.
아, 왜?
야, 미안해, 뭐가 피난다, 씨발.
아니 그러니까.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어.
아니 잇몸을 존나 쑤셔.
아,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아 너무 아파.
몰라. 아, 몰라, 몰랐어, 몰랐어. 어? 됐지, 이제.
어.
아, 이거도 해야지.
아,
혀 안 닦아?
아,
혀 닦아야지, 인간적으로.
알아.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 아,
아, 하지 말자.
아 담배 피는 새끼들이라서 바로 구역질 나오는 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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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거 잡아 네 거야. 내 거는.
이거 오빠 거야.
아, 이게 이거.
아니.
마무리 자기가 하자. 뭘 어떻게 해.
와, 같이 들어가서 해야지 뭐.
너 허리 아프잖아. 괜찮아?
괜찮아.
나 허리 아파서 많이 잘 못 숙여서 이렇게 할 테니까 형이 떨어진 걸로 사회 해.
알았어. 아, 니걸 낙수 받아? 알았어. 알았어. 낙수 받을게.
나 허리를 잘 못 숙여.
응, 잠시 낙수 받을게.
갈게.
와, 낙수 미쳤다. 킹의 낙수.
어디야, 여기야? 와!
이거 해줘야 돼.
와, 낙수 미쳤다. 샴푸를 그냥 너만 써. 어, 나는 이거 헹궈주는 건 샴푸 왔어.
어.
알았어. 샴푸 낙수 줘.
응. 간다.
응.
아니, 물로 줘, 물로 이따가. 흐르는 물로.
자, 온다, 온다, 온다.
아니야, 지금 낙수 안 떨어졌어.
자, 간다.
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자, 어, 낙수 온다, 낙수 온다.
와.
어, 왔어, 왔어, 왔어. 낙수 제대로 온다. 와, 와, 미쳤다, 낙수.
아.
낙수 제대로 왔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어.
야, 얘 헹궈야 돼, 헹궈야 돼. 어, 허리 아프다.
공주 오빠도 한 거죠. 와, 다라이 보소.
정중에다가 나, 이던, 나동싱이.
눈에도 올려줘.
이쪽에.
눈에, 눈에.
눈에, 눈에도 해주라고?
어.
눈에는 왜?
원래 눈에 하나.
아, 진짜? 동식이. 야, 동식이 받고 잠시만. 야, 동식이 다라이.
아라이 빡세네.
아니, 오빠, 너무 가까이서 찍지 마.
야, 아우, 아우, 야, 동식이, 야.
아라이 빡세네.
난 지금 많은 걸 내려놨어.
어, 야, 동식이.
전 눈 안 해도 됩니다. 올해도 하나, 하나, 맛 좋은 거 하나 맛도 보고. 이렇게, 아, 코에도 하나. 응. 다, 됐다. Good!
자, 맥킨티 이마에 하나.
응, 어, 행복, 행복. 오, 시원해.
여기도 하나.
아. 아.
이 양쪽 볼.
어, relaxing 되는데?
그러니까 시원한데?
코,
음.
턱.
시원한 오이 마사지. 좋다.
아, 코에도 좋다.
코에다.
아, 주인님.
잠이 솔솔 오는데?
어, fresh해.
와.